캄보디아에서 한국인들이 취업 미끼로 유인된 뒤 강제노동, 감금, 갈취에 연루되는 사건이 급증하고 있다. 최근에는 한국 대학생이 캄보디아에서 납치와 가혹행위 끝에 사망했다는 보도가 나오며 국민적 충격을 불러일으켰다. 한국 정부는 캄보디아 대사를 초치하고 외교 및 형사, 공조 요청 등 강경한 대응을 이어가고 있다. 한편 양국은 2024년 이후 전략적 파트너십 승격을 포함한 고위급 교류를 계속해왔고 정부 간 우호 관계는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 하지만 캄보디아 현지 경찰력과 수사 역량이 제한적이라는 지적과 함께 일부 사건에서는 수사와 추적이 느슨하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 한국 피해자 가족들은 현장 수사와 피해자 신원 파악, 유해 송환 과정에서 캄보디아 당국의 미온적 태도를 문제 삼고 있다. 언론은 일부 지역에 조직화된 범죄 집단이 존재하며 이들이 온라인 사기, 불법 도박, 인신매매 등에 관여하고 있다고 전했다. 보도에 따르면 수십에서 수백 명의 한국인이 올해 캄보디아에 입국한 뒤 연락이 끊기거나 행방불명 상태로 집계되고 있다. 이런 범죄 조직은 구인 광고와 고수익 알선으로 한국 청년들을 유인한 뒤 신분증과 휴대전화를 빼앗고 통제하는 수법을 사용한다. 피해자 일부는 강제로 범죄에 가담하거나 범죄 혐의자로 몰려 현지 형사 절차에 휘말리기도 한다. 한편 최근에는 전직 연예인과 캄보디아 사업가들 간의 접촉을 근거로 다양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특히 전 빅뱅 멤버 승리 관련 소문이 온라인을 중심으로 확산됐지만 현재까지 공식 수사나 확정된 증거로 연결된 보도는 없다. 언론은 확인된 사실과 유언비어를 명확히 구분해야 하며 근거 없는 정보 확산이 외교와 수사에 방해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또 다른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바로 과거 한국의 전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와 캄보디아 정부 간의 관계, 그리고 정부 차원의 대규모 지원 약속이 그것이다. 언론에 따르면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한국의 대외경제협력기금 EDCF과 공적개발원조 ODA 예산이 캄보디아에 대해 크게 증액되었다. 기존 약 7억 달러 수준이던 지원 한도가 약 15억 달러로 2배 이상 늘어났다는 보도도 있다. 문제는 이런 예산 확대 과정에서 절차적 투명성이 부족했다는 점이다. 통상적으로 요구되는 현지 실사나 사업 타당성 검토 없이 지원 계획이 신속하게 추진되었다는 지적이 있다. 일부 언론은 통일교 측 인사인 건진법사 전성배 씨가 김건희 여사 측과 접촉하며 메콩강 개발 사업 등 캄보디아 관련 프로젝트를 청탁한 정황이 있다고 보도했다. 그 직후 정부의 지원금이 확대됐다는 점에서 청탁과 대가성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